네, 안녕하십니까, 잼프입니다. 자, 오늘 리뷰할 제품은 SHF 탄지로 귀멸의 칼날 시리즈가 드디어 출시가 됐습니다. 이번 연도 7월 달에 출시가 됐고, 이거는 혼이펙트, 그래서 이제 워터, 혼이펙트 WATER Blue 버전, 또 이제 물의 호흡 연상이 되게끔 돼서 요렇게 요거 두 개 한번 개봉을 해보려고 합니다. SHF를 이제 접근하게 된 이유가 이제 바로 요 귀멸의 칼날이 SHF로 나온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SHF 시리즈들을 검색하다가 여기에 빠져버렸습니다. 이제 드디어 이 귀멸의 칼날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한번 개봉을 먼저 하겠습니다. 배경이 빠지진 않는 그냥 프린팅이네요. 배경이 또 이렇게 있는 줄 알았는데 빠지지 않는 거고, 구성품들 얼굴이 4개, 검도 2개 들어가 있고, 검집, 손파츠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프로포션 14cm로 표기가 돼 있었는데 굉장히 큰 느낌이에요. 이야, 탄지로 프로포션 보겠습니다. 따로 이렇게 비닐팩은 없고요. 비닐이 쌓여있진 않고 이제 이염 방지를 위해서 이런 이염 방지를 위한 제거해주고, 뒷모습, 와, 프로포션이 굉장히 좋습니다. 약간의 묵직한 맛도 있고요. 와, 일단 이 기본 헤드가 굉장히 좋습니다. 제가 이 스태츄들 리뷰를 많이 했을 때, 주로 했었을 때 항상 강조하던 거, 이 헤드에 이렇게 이마가 있으면 이마가 드러나는 제품들은 여캐나 남캐도 마찬가지, 이 이마 라인의 머리카락 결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요게 얼마만큼 디테일하게 나오느냐 양산할 때 따라서 머리가 어색하냐 안 어색하냐로 나눠지는데, 요렇게 지금 이제 프로토타입 봤을 때처럼 그대로, 이마 라인이 이렇게 머리카락이 내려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마 라인이 이렇게. 특히 이 머리카락이 웬만한 스태츄보다 굉장히 좋습니다. 날카롭게 세세하게 다 표현되어 있죠. 야, 이게 지금 가격이 4만원대잖아요. 4만원대면 거의 팝업 퍼레이드 그 정도 가격의 수준인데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나왔다. 하오리, 굉장히 좋습니다. 지금 이 프로포션 자체가 그냥 이 상태로만 세워놔도, 이건 그냥 이 상태로만 딱 해놔도, 나쁠 게 없을 것 같아요. 일단 관절 이런 기믹들 다 표현되어 있고, 지금 와, 이렇게 돌아가는 또 기믹도 있고, 팔 이렇게 움직입니다. 손 돌아가고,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돌아가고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식으로. 와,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하오리는 이런 식으로 3등분, 3등분 되어 있죠. 하나, 둘, 세 개 이렇게. 이야, 연질의 요 재질도 기존의 SHF처럼 그런 연질 재질, PVC 다리가 이렇게 뻑뻑함 없이 적당하게 잘 올라옵니다. 약간 SHF 트랭크스 보듯이 그런 느낌이 좀 나요. 트랭크스 재판. 예, 좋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발목 이렇게 돌아가고, 이렇게 발가락까지. 진짜 기가 막힙니다. 기가 막힙니다. 야, 이거 여기 또 이렇게 갈라놔가지고, 와, 기가 막히네요 진짜. 무릎 굽혀도 이렇게 하오리 옷이 이렇게 드러나게 귀살대복이. 이야, 진짜 신경 많이 썼다 이거.
자, 허리 부분 이렇게 많이 숙여져요. 네. 다만 이렇게 뒷부분은 좀 이렇게 보이겠죠, 관절이. 뒤엔 요 정도까지. 이게 허리 부분이 이렇게 또 연장이 늘어납니다. 기믹이. 그래서 조금 더 젖혀질 수 있고 가동성을 위해서. 와, 이런 또 기믹은 또 처음 보는 기믹입니다. 이렇게 늘어나는 연장 기믹. 밑으로 내려주면 다시 또 원래대로 이렇게 돌아오고. 기가 막힙니다. 알려지는 건 다리 찢는 거야 뭐. 엄청 부드럽고 엄청 견고합니다. 진짜 만져보면. 와, 무엇보다 헤드가 너무 잘 나왔어요 지금. 만질 때마다 탄지로가 진짜 움직이는 듯한 그런 느낌. 이야, 이거 진짜 명품입니다. 오, 헤드들 이렇게 웃고 있는 헤드. 이렇게. 와, 이 프린팅 너무 잘 나왔습니다. 다 지금 프린팅이 기가 막힙니다. 귀걸이까지 해서. 와, 진짜. 이건 좀 이마. 요게 이제 더 빡쳤을 때, <laughs> 더 화났을 때, 어쨌든 잘 나왔습니다. 진짜. 와, 이게 진짜 기가 막힙니다. 헤드 진짜. 어느 각도로 보든 탄지로죠. 기가 막히네요. 또 요렇게 요 렌고쿠의, 이거 뭐라고 하죠? 코등? 칼? 밑날? 민날이라고 그러나? 민날? 그게 이제 포함된 요거까지 포함됐으면 이제 여러 가지 그 배경을 연출할 수 있겠죠. 최신화에 나온 이제 최종화까지 이어지는 그 모습을 연출할 수도 있고, 이제 그냥 이런 원래 탄지로 흑도 요거를 이제 연출함으로써 기존의 그 배경을 연출할 수가 있고, 기존의 그 여태까지 나왔던 그 시즌 1, 2, 3 정도의 그것도 연출할 수 있고, 요건 이제 최신화를 또 연출할 수가 있는, 칼 좀 다릅니다. 저는 이 칼을 좀 못 봤는데, 요렇게 생겼어요. 칼 모습이 칼날에 여러 가지 다 연출할 수가 있다. 와, 구성품 너무 알차고요. 하나 아쉬운 거 다 똑같을 것 같아요. 요 등에 그 네즈코를 매는 그 괴짝이라 그러나요? 고기 하나 있었으면 정말 기가 막혔을 텐데. 그런 거 다른데 또 이제 보너스 파츠로 뭐 넣어주거나 그러지 않을까요? 넣어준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정말 좋을 것 같다. 넣어주면. 자, 그래서 야, 기가 막힙니다 이거. 근데 진짜 당연히 뭐 낙지 이런 건 전혀 없고요. 낙지 이런 건 뭐 전혀 없고, 발 크기도 좀 있어가지고 접지력도 좋아요. 와, 그냥 뚝뚝 씁니다. 야, 검집을 좀 껴주고 싶다. 이 검집, 자, 이 검집 이렇게 있죠. 여기다가 결착을 해주는 건데, 이렇게 딱 결착해서, 예, 조금 이렇게 움직이겠죠. 검은 솔직히 들지 않는다. 네, 탄지로의 요게 이제 요게 들어가겠죠. 방향이 또 있습니다. 요 모양의 방향이 또 있어요. 그래서 검은 들 필요 없이 이렇게 이 모습이 좋아. 와, 이 헤드 돌아가는 것도 기가 막힙니다. 목관절. 와.
자, 이런 식으로 툭 서 있는 모습, 이런 게 이제 탄지로 매력이죠. 또 이펙트, 이런 식으로 이 모습이 참 이쁜 것 같아요. 그죠? 몇 개들 이렇게 이런 것도 괜찮고, 총 4가지 파츠로 나눠져 있고, 그래서 개봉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들어가 있고, 오, 와, 크다. 이야, 깔끔합니다. 따로 뭐 설명서 이런 건 안 들어있습니다. 뒤에 다 있기 때문에. 온스테이지, 이게 위아래로 여기도 이런 식으로. 이게 이렇게 연결이네요. 이게 돌아가는 건 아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연결해주는 연결 부위, 돌아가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사자마자 막 이거 이렇게 막 하면 부러지겠죠? 근데 잘 부러지지는 않을 것 같은데 엄청 두꺼워서. 어쨌든 그래도 안 좋겠죠. 뭔가 사단이 나겠죠. 이것도 이렇게, 네. 이런 식으로 꼽고 위에 꼽아주고, 이렇게 자연스럽게. 그러면은 그 모양대로만 꼽아주면 이렇게 모습이 연출이 된다. 한 파츠에는 이렇게 혼스테이지를 꼽을 수 있는 홈이 있습니다. 자, 새 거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또 연출해 줄 수 있는. 이건 다음에 나온 기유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물의 호흡, 물 파츠, 혼 이펙트, 물 이펙트.
오, 탄지로 진짜 너무 잘 나왔습니다. 헤드를 한번 갈아 껴볼까요? 자, 이렇게 앞머리 빼주고 이렇게 기존 SHF랑 똑같이 간단하게 이렇게 헤드 변경이 가능합니다. 자, 포징 연출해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네, 자, 박스에 이제 아트박스에 있던 거 몇 가지 연출해서 찍어봤는데, 진짜 가동성이 너무 좋습니다. 가동성 너무 좋고, 관절도 괜찮고 너무 좋고, 무엇보다 이 프로포션이 너무 좋아서 어떤 모습을 연출해도 이 탄지로의 모습이 그대로 나옵니다. 야, 진짜 최고의 가동성 SHF 하면은 저는 체인소맨하고 이 트랭크스 재판 요 두 가지를 지금 꼽았었는데 하나 더 추가됐습니다. 요 탄지로. 이거 진짜 명품입니다. 요거는 진짜로 실물로 가동 한번 해보시거나 만져보시면은 이게 왜 잘 나왔다는지 아실 거예요. 진짜로. 와, 너무 잘 나왔습니다. 가동성이라는 게 이제 관절 무조건 뻑뻑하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. 제 생각에는 약간 부드러우면서도 잘 움직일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, 그렇게 나온 것들이 제일 좋은 가동성이라고 보는데, 저는 이제 그게 체인소맨, 그리고 트랭크스 재판, 그리고 요거 탄지로입니다. 네. 저는 그냥 이 정자세 요게 제일 이쁜 것 같아요. 요거는 오랜만에 꺼내본 아츠제로 탄지로. 네, 이것도 좀 오래된 제품이죠. 네, 자, 오늘 이렇게 SHF 귀멸의 칼날 탄지로 리뷰를 해봤는데요. 다음에 나올 이제 네지코, 네, 네지코 굉장히 또 기대가 되고, 프로포션이 이 탄지로가 그렇게 또 작진 않아요. 근데 캐릭터를 봤을 때, 귀멸의 칼날 캐릭터를 봤을 때 탄지로가 그래도 좀 작은 편에 속하잖아요. 다음에 나올 기유, 그리고 이제 조금 더 큰 애들, 뭐 텐겐이나 교메이 이런 애들 더 클 것 같아요. 그런 것도 또 기대가 됩니다. 만들어 준다면. 네. 그리고 항상 또 주인공들, 물론 구주들 이렇게 내주면 좋지만 빌런들도 좀 잘 내줘야 돼요. 네, 그래야 그게 같이 이제 시너지가 나오는데, 아츠제로는 이제 잘 나왔는데 이제 조금 소식이 뜸하죠. 없죠, 이제 거의. 네, 그래서 아마 아츠제로 거 이제 이쪽으로 SHF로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. 이것도 내주면 좋은데 더 아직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신상품 소식이 없기 때문에 좀 아쉽긴 해요. 네. 그래서 요걸 이제 아츠제로에서는 안 나오더라도 이제 SHF에서 잘 만들어 줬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로. 너무 잘 나왔어요. 여태 나온 탄지로, 버즈모드, 피그마 이런 것들 고가 제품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10만원대 넘어가니까 그런 거에 비해선 가격도 저렴한데 더 잘 나왔습니다. 네, 그래서 자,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잼프였습니다.